문제는 보니까 또 이렇게 푼 사람들이 혹시나 있는지 물어보고 싶어요. 선생님, 이걸 문제를 왜 내는지 모르겠어요. 32 제곱하고 64 더해서 40의 제곱에서 빼면 P 안 나와요? 이거 계산해서 하면 Q 나오는데 이런 걸 문제라고 내요? 이거 왜 냈어요? 라는 생각을 가지고 푼 사람 손 들어봐. 의외로 있네. 많아, 생각보다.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. 뭐냐? 32, 8 왜 나왔겠어? 40이라고 하는 수는 32 더하기 8이잖아요. 얘를 제곱을 한다면 그런 뜻이고, 또 이 40이라는 수는 24 더하기 8 더하기 또 얼마? 8에 뭐와 같나요? 제곱이잖아요. 얘를 제곱했을 때 얘네들을 전개해서 나오는 값을 P, 나오는 값을 Q라고 해줘야지. 이걸 정말 무슨 초등도 아니고 아싸 득템 이렇게 풀어서 되겠어요? 자, 이건 뭐 곱셈 공식을 수에 활용하시오 라는 뜻이었어요.